2025학년도 대학 추가 모집이 2월 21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됩니다. 올해는 전국 178개 대학에서 총 11,226명을 선발하며 이는 전년도 170개 대학 13,148명보다 감소한 수치입니다. 특히 지방권 대학의 추가 모집 인원이 크게 줄어든 반면 서울권 대학은 오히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권 대학 29곳의 추가 모집 인원은 668명으로 지난해 604명보다 10.6% 증가했습니다. 지방권 112개 대학은 9,761명을 모집해 전년 대비 15.8% 감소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 경북, 전북, 전남 지역 대학들이 상대적으로 많은 추가 모집을 진행하는 반면 대구, 세종, 울산 등은 모집 인원이 적었습니다. 하늘교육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서울권 대학들의 추가 모집 증가 요인은 무전공 전형 확대에 따른 정시 추가 합격자 증가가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따라 동국대, 홍익대, 서경대, 건국대 등 서울 주요 대학들이 비교적 많은 인원을 모집합니다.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의 추가 모집 인원은 총 22명으로 지난해와 동일한 규모를 유지했습니다. 의대만 놓고 보면 전국 8개 대학에서 9명을 추가 선발하는데 이는 지난해 5개 대학 5명에서 80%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늘교육 임성호 대표는 의대 정원이 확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상위권 학생들의 집중 지원 경향이 이어지면서 추가 모집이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의대 추가 모집이 발생한 대학으로는 가톨릭 관동대, 경북대, 단국대 천안, 대구가톨릭대, 동국대 와이즈, 제주대, 조선대, 충북대 등이 있습니다. 추가 모집은 2월 28일까지 진행되며 대학별로 원서 접수, 합격자 등록 등 일정이 다릅니다. 수험생들은 각 대학의 모집 요강을 꼼꼼히 확인하고 전형 일정 및 합격자 등록 절차를 숙지해야 합니다. 추가 모집은 지원 횟수 제한이 없으므로 여러 대학의 복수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번 추가 모집을 끝으로 2025학년도 대학 입시는 마무리됩니다. 이상 하늘교육 교육뉴스였습니다.